Hi hi.
야, 너 핑맨 너 나 매길 hi hi.
마, 점내 쉰다면서.
응, 안 할 건데?
Hi.
<laughs> 아,
그냥 온 건데. <laughs>
어?
장난하냐고!
뭐야, 누나 안 해?
안 하는데?
뭐 왜 왔어? 여기 왜 왔는데?
아, 삼식이가 말한 뭘 원해 멤버 중 한 분이십니다.
<laughs> 그냥 하는데. <laughs>
응.
아, 뭘 원해요?
원하는
내전 하냐고 물어서 뭘 원해 했더니 쉰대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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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목소리라도 들었으면 다행이지. 살아있으면 감사해.
야, 근데 설명하니까 웃기긴 하네.
서프라이즈.
<laughs> 내전이야? 뭐 원하는데? 실랭. <laughs>
<laughs>
아니 뭐 아니
그러니까 내전하면 살짝 해볼까
어차피 안 할 건데.
원하는 걸 말해주긴 했네.
하는데, 어,
<laughs>
아야, 내전 했어도 안 했는데?
아, 그래?
그럼 왜 내전이야라고 왜
<laughs>
<laughs> 그럼 왜 물어본 거야?
물어봤어? 내전이야? 어, 내전이야. 안 할래.
아니, 춘향 언니가 아까 전에 말했단 말이야. 이따가 발로란트 할 것 같은데 할래? 이래가지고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 뭐 하나. <laughs> 아니, 궁금하잖아.
뭐?
궁금해하네.
내전을 하는지 5인큐를 하는지 궁금하잖아.
맞는 말이긴 하네,
<laughs>
아니 뭘 하는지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라고?
진짜로.
궁금증 해결.
음.
그럼 점례 한 판만 하자. 한 판 할 때 어떻게든 구해볼게.
내가 왜?
진짜 대타로 한 판만 하자.
호덜덜덜덜 죄송해요.
<laughs> 내가 왜? 나 계획 중.
<laughs>
<laughs> 바빠, 미안해.
좋은 아침.
웅하.
Good morning,
좋은
아,
뭐?
아침,
굿모닝.
좋은 아침?
굿모닝.
12시 지났어.
오전이야.
아,
좋은 아침.
좋은 아침.
지리네. 다들 제정신으로 살고 있지 않구나.
됐다, 다 발로란트 들어와. 5인큐 가자.
어.
진짜 우리 템템 누나, 우리 지금 한 명 없어서 이거 4인 크로는 안 돌아가 게임.
아? 응.
누나가 와야 되는데 이거?
한 명 정도는 춘향 언니가 구하겠지.
탬탬버린 안 하는 거야?
어, 난 안 하는데.
어.
어, 참, 어,
어.
씨발, 뭘 떠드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진짜 미쳤나.
<laughs> 뭔 소리야, 씨발.
아, 뭐, 야, 뿡아 몸에 드럼이 있네.
진짜 미쳤나.
와, 인간 드럼.
어, 같이 해줘.
지리네.
같이 해줘.
저게 무슨.
<laughs> 존나, 존나 웃기네, 근데.
<laughs> 아, 생각하면 할수록 웃기네.
존나 웃기네.
근데 잘 친다, 너. <laughs>
<laughs>
개 잘 치네. 울림통 장난 아닌데?
아니 BPM 좀 높던데 속도가. <laughs>
와.
어, 140이었어, 140.
다다다다닥.